짠.
헬스장에서 게임하다가 쫓겨나가. <laughs>
빨리 합시다. 없어. 그냥 유지야.
쟤네들 왜 안 가?
가잖아.
어, 예. 나 잘 골랐다, 이거. 동킹콩 진짜 엄청나게 둔해, 동킹콩은.
아, 루테구나.
와, 완전 둔하다, 저거. <laughs>
고기콩 안녕? 어,
나 죽었대요. 대박, 길 엇갈리는 건 아니겠지, 나. 우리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
<laughs> 내가 맞췄더니 니도 맞췄네? <laughs> 안녕, 잘 가. 아, 너무 웃겨. 다음. <laughs> 맞아, 맞아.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아, 가지 말고, 빨리 하자고. 됐다.
아, 나 거의 다 왔는데.
안 돼, 언니 3등이야. 고기콩. 오, 고기콩. 바나나가 먹고 싶었나 보지? 그래도 내가 먹을 거야.
아, 진짜. 내가 따라 원래 좋은 거야.
팬케이크, 과.
맛있는 팬케이크, 나 팬케이크 먹어.
가자. 가자고!
응, 응, 응.
너 빨리 좀 하면.
팬케이크 먹어야지. 내가 다 먹어야지. 난 못 보니까. 아, 네, 아, 어, 별. 이거.
고맙다.
나도 별 있거든?
이번에 언니가 이겼어.
어.
언니가 이겼어.
동키콩 저 녀석. 날 따라왔다니.
대단하다.
쟤는 원래 배가 커가지고 쟤도 많이 먹으려고 그냥 가져간 거야. 쟤도 완전 배부르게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 이거 안 돼.
아, 동키콩은 못하겠다. 얜 둔하거든. 몸집은 크지만 둔하잖아, 그치? 그 다음 공주들은 머리가 좋고, 그 다음 난쟁이는 상냥하잖아.
난 몰라.
오. 오. 오.
어, 기분 좋은가 보지?
됐다, 이겼다.
여기 무서워. 아, 근데 이렇게 하고 있어. 까먹었다고 생각하고.
둔하다고, 둔하다고, 그러니까 쟤는.
그 다음. <laughs> 빨리 합시다. 빨리 합시다. 내가 또 느리게 하는 거 아니겠지?
어, 요즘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너 신기록 세웠어, 유주야.
진짜?
어, 신기록이 13.52였는데 신기록 세웠어.
아예.
13.22.
아예. 내 신경 쓰는 거 없지?
어, 기록 달성, 기록 달성.
내가 그냥 이렇게 있네. <laughs> 찌찌 그냥 마지막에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한 건데.
Where's the grammar?
근데 언니 잘라놓은 게 안 보일 수도 몰라.
왜?
야장.
오, 나 아까 전에 나한테
나도 그냥 울 뻔했다. 나 그냥 갈 뻔했어.
스타트.
어.
아, 가고, 예, 가고, 예, 가고. 아야!
나 아무도 안 보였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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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못 밀어? 아야! 밀 수 있는데? 밀 수 있는데? 밀어, 밀어. 아!
내가 있다. 나 두 번이나 말아줬는데.
야, 이거 물사람칸 밀 수도 있어, 이거.
어디? 어떻게? X로? X로?
응, X로 밀 수 있어.
아니, 빨리 합시다! 빨리. 먹어야지.
난 먹을 거야.
아, 나 먹고 먹고야.
난쟁이는 배가 너무 작아가지고 빨리 배고파진단 말이야.
그러네.
봐봐, 쟤 먹으려고 막 이렇게 노력하고 있잖아.
다 먹어도? 우와!
오, 쟤 천천히 하는 거 보소.
오!
어, 너 때문에, 그래, 어.
오!
어.
아니야. 그래도 로젤리나가 이겼어. 한 칸 차이로. 그치?
응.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자, 준비. 우리 이거 똑바로 생각, 이거 진짜 우리 대박이야.
전에 우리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아니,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어. 아, 승부하려고 그랬는데.
몰라. 제발. 내가
Finish!
나 진짜 맞았어, 언니.
네. 대신 피노키오와 얘기하는 게 더 좋아. 왜냐면 피노키오랑 얘기하냐 엄청나게 좋거든.
아니, 아까 나 부서지는 소리 나지 않았어? 손에? 그 다음
막대기 오르비드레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네가 알아서 하세요. 야, 이거 누르는 게 아니라 이거 누르는 거야.
뭐야?
3, 2, 1, go!
이거잖아.
야, 네가 먼저 돌파했는데 왜 내가 먼저 가?
아니야, 더 빨리 하지 마.
쟤네 천천히 가는 거 보소.
이러면 안 되죠. 야!
<laughs>
진짜 가만히 살아야지. 얘는 왜 이렇게 느려?
내가 1등.
진짜 아까 로젤리나 공격을 왜 이렇게 늦게 했어, 그치?
응. 내가 1등 싸.
아니, 그거 빼고.
그 다음.
Yes.
아, 나 이거 못하는데?
내 요리 실험을 환영한다.
Start.
군침이 돈다. 군침이 돈다.
어.
약간 노델라 이러지 않았어? 누가? 누가 이러지 않았어?
내가 한 거야.
그래? 네가 한 거야? 한 명 남았군. 셋. 아, 못 들었다. 아! 새학기를 맞이해서 유주가 신이 났나?
했는데.
유주가 새학기를 맞이해서 신이 났다. 로젤리나 먹고 어때요?
아, 우리는 둘이 남았는데 내가 이겼다.
에이, 진짜.
아니, 개인기가 좋구만.
근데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하지?
아니, 언니 잘하는 거야. 2등이라고 했잖아. 나 언니 때문에 찾아. 빨리 이기자.
오, 바로 점프 되나? 점점점 안 되네. 됐다, 하나. 운석, 운석, 운석.
하나밖에 없어. 다 피해 다녀. 뭔가 다 피해 다녀, 한 번.
어, 동킹 보내서 머리를 쓰다니. 아야! 대박 많이 깎게.
나
와, 나 꼴찌!
아니야, 언니 꼴찌 아니야. 언니 2등이야.
나 꼴찌야.
아,
내가 해온 걸 모르다니, 진짜.
기현이 축하해요.
검시를 피해라?
아, 아니야 해. 이거 언니나 나 한영님 중에서 이길 것 같은데 아마. 그치?
로델리나가 이기냐 어쩌려고.
벽으로 붙어! 벽으로 붙지 마! 벽으로 붙여!
너 안 맞아? 나 지금 하나도 안 맞았어. 하나 맞았다.
어, 언니 이겼어. 어, 미쳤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지?
그 다음.
육, 오,
와. 와, 내가 이번엔, 아, 나 가장자리 하고 싶은데.
나? 내 자리? 야.
너나 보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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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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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죽었어! 쓰레기 가야 돼!
너 이번 다른 쪽이네. 그치?
응.
야! 그래도 이게 얼마만이야? 클링, 크링, 크링.
안 맞네. <laughs> 왜 안 맞지, 나는?
맞췄는데, 어디서 많이?
예! 넌 내가 왜 가운데 아니야?
그러게?
내가 왜 그쪽 아니야?
<laughs> 내가 제일 못했다. 잠깐만, 이거는 왜 언니가 끝이야?
Ready? Yeah!
아왜야 내 사랑한다면 약속 종료. 시작인 게 벌써. 거짓말이라고요? 아니에요.
점프 서바이벌 이거 재밌지?
점프 A? A A A.
옛날에 너 혼자 남은 적 있잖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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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나 점프 안 눌렀어.
Start!
아! 벌써. 아, 얘가 한 번도 안 눌렀어.
에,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안 돼! 제발! 우리 팀 왜 이렇게 빨리 죽냐? 그치, 언니?
응.
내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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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언니? 할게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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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짬, 짬, 짬. 오, 나도 하다, 언니. 아, 3대3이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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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언니! 언니, 대박이야. 한 번도 안 죽었다니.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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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근데 여자가 여기 왜 3명밖에 없냐?